감독들이 배우들한테 욕하는구나. 그래서 이런 씨.
소장님, 오늘같이 더운 날 여기 압구정동에는 무슨 일로 오셨어요?
이번에 압구정 이 구역으로 설정된 신현대 아파트에 나와봤습니다.
얼마 전에 설계 사무소 선정됐던데?
이 구역 백사십사억의 설계비의 주인공은 디에이로 결정이 됐는데요. 이번 설계 공모의 가장 큰 디에이의 전략은 도미니크 페로라는 프랑스 건축가가 아닌가 싶습니다. 동 배치는 여섯 개의 주동을 한강 쪽으로 시원하게 배치를 했고, 나머지 세 동은 압구정 대로 쪽으로 세 동을 배치해서 대지 전체 개방감을 높였고, 층수는 총 사십구 층으로 그렇게 계획을 했네요. 도미니크 페로라는 건축가는 자연을 담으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죠. 평소에도 작품, 그동안의 작품을 보면은 구조물을 땅 안으로 넣는다든지, 네, 그 굉장히 심플한 그 설계 디자인을 한다든지 그런 성향을 보이는 건축가입니다.
땅 안으로요?
이번 계획안을 보면은 그 프랑스 건축가답게 베르사유 궁전 정원을 일로 진짜 모티브로 삼아서 그냥 중앙에 굉장히 큰 광장을 설치를 했더라고요. 그래갖고 개방감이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아,
커뮤니티도 세대당 세 평, 네네, 지하 주차장도 세대당 세대로 정말 하이엔드의 끝판왕을 보여준 것이 아니었나 생각이 되네요.
세평이요?
도미니크 페로라는 프랑스인의 감성과 디테일이 곳곳에 보이고, 한 개 주동은 금빛 색깔을 재료로 마감을 해서 포인트를 주었다고 하네요.
금빛이요? 황금색.
같은 대지 안에서 같은 용적률로 건축 배치를 하고 설계를 하다 보면은 어, 목표에 따라서 장단점이 나뉘어지는데요. 디에이 안처럼 넓은 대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하나의 건물이 커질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건물은 뚱뚱해지고 못생겨 보이죠. 평면 배치도 층당 여덟 세를 하다 보니까 바로 옆집의 방들이 어, 우리 집 거실에서 보이는 그 직각 형태의 평면 배치입니다. 각자의 거실에서는 다른 세대가 안 보이겠지만 작은 방은 항상 커튼을 닫아놓고 아마 생활을 해야 될 것 같은 어, 그런 평면 배치였습니다. 그리고 세대당 한 대의 엘리베이터를 설치해서 편의성과 프라이버시는 도모했지만 어, 평면을 보면은 정말 어마어마한 공용 부분이 엘리베이터 내려서 어, 세대 현관문까지 가는 거리도 상당하고요. 아무튼 이번 설계하는 공용 면적 부분에서 엄청난 그 면적 할애를 했다고 볼 수 있죠. 이 세대당 한 대의 엘리베이터라고 하시면은 이게 도대체 어떻게 배치를 했을까 좀 궁금하실 텐데, 한 층에 여덟 세대가 있기 때문에 한 층에 여덟 대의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여덟 대요?
예, 그래서 수직적으로 각 라인은 한 대의 엘리베이터를 쓰죠.
각 세대당? 아,
그래서 한 층에서는 오직 한 집만 내리게 되어 있습니다. 지하주차장 층고 문제는 사실 공사비하고 연관되기 때문에 설계할 때 법정 높이만 하는데, 뭐 여기는 뭐 공사비나 이런 거에 큰 관여는 안 할 것 같아요.
거의 뭐 일 대일 재건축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스포츠카는 차가 낮잖아요.
네네.
그래서 일반 주차장을 들어가고 나오고 할 때 밑에 긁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바닥면이, 그렇죠.
예. 건축적으로 주차장 경사도는 직선 구간에서는 십칠 퍼센트인데 다른 구역 설계안을 보니까 한 십 도 정도로 굉장히 완만하게 그렇게 계획안이 있는 것도 보니까 여기도 아마 예, 다 돈하고 공사비하고 공사비뿐만 아니라 주차 경사로가 길어지면은 그만큼 공간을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사실 좀 아깝거든요.
비용이요? 네.
압구정 재건축에서는 이제 그런 부분은 과감하게 투자할 수 있다 생각하면은 고급화 주택에서는 큰 문제 되지 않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엘리베이터 하나씩 쓰는 것 때문에 자리를 차지한다는 것 자체가 그게 좀 아까운 것 같아요.
한 동에 여덟 세대를 배치하다 보면은 복도하고 계단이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건물 자체가 뚱뚱해지기 때문에 내가 내려서 현관문까지 걸어가는 길이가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경쟁 상대였던 설계안을 보면 한 층에 네 세대, 여섯 세대, 네 세대 하면은 굉장히 계단실 공간도 좁아지고 이상적이거든요. 그 대신 정말 큰 광장이 생겨날 수가 없는 거죠. 프랑스 건축가다 보니까 뭐 아파트 이름이나 각 동의 이름이 전부 다 프랑스어로 돼 있어요.
아,
나중에 배달시켜 먹을 때 과연 어떻게 배달을 시켜 먹을지 전화로 배달은 절대 하질 못할 것 같아요.
나무들 되게 아깝겠다.
아, 이게 재건축 아파트의 기준입니다. 재건축을 할 때가 됐냐 안 됐냐 판단을 할 때 어, 나무의 높이가 과연 얼만큼 올라왔느냐, 얼마나 울창하냐에 따라서 재건축의 기준이 되기도 하죠.
나무의 높이.
그리고 여섯 개의 커뮤니티로 각 주동마다 다른 동 사람들과의 간섭 없이 커뮤니티를 누릴 수 있다는 점도 굉장히 장점으로 작용할 것 같아요.
네.
그 압구정 재건축의 특징 중에 하나가 프라이버시입니다. 여기 압구정 재건축의 프라이버시는 한남동에 있는 고급 아파트들처럼 외부인들이 절대 들어갈 수 없는 그런 구조로 아마 만들 거예요. 아리팍이나 원베일리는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구조로 지금 되어 있죠. 아인원 한남이나 뭐 한남 더힐은 가고 싶어도 구경하고 싶어도 구경을 못해요. 이번 설계 공모 당선자인 디에이 설계안의 가장 큰 특장점은 혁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감각적인 배치와 이국적이고 극단적인 광장이 제안되었다는 점인데요. 입주민들의 삶의 질을 고려한 일 세대 일 엘리베이터라든지 갤러리, 수장고 이런 고민의 흔적이 여력히 보입니다. 단 하나 아쉬운 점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프라이버시인데요. 이 평면의 직각 배치를 통해서 거실과 작은 방이 다른 집의 작은 방이 마주 보인다는 점이 굉장히 큰 아쉬움으로 작용을 하는데요. 어, 이제 설계를 다듬어 나가면서 이거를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